안녕하세요. 카카오썬이에요. 오늘은 다자르 스템엑스 헤어 앰플 리뷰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헤어라인에 모발이 부족한 게 느껴져서 집에서 홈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을 찾다가 탈모 MTS 홈케어 두피 관리 앰플을 만났어요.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5mm 앰플로 4개 구성되어 있답니다. 작은 사이즈로 일주일에 한 번씩 총 4주 솔루션으로 한 달간 두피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고효능, 고함량으로 채우는 탈모 홈케어 앰플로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된 촘촘하고 밀도 높은 탈모 앰플이랍니다. 두피 깊숙이 닿지 못했던 탈모 앰플을 MTS 초미세침으로 자극 없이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요. 펌핑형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정말 편했어요. 약해진 두피와 손상된 모유두 세포를 강화하고 분화를 촉진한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두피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자르 스템엑스 헤어 앰플. 앰플은 투명하고 가벼운 제형이라 발림성도 좋고 흡수가 빨라 두피와 모발에 바로 발라줘도 기름져 보이지 않아 언제 어디든 사용하기 좋아요. 손에 묻지 않고 두피에 바로 흡수시킬 수 있어 사용이 편리했어요. 1일 2회 두피에 적당량을 고루 바른 다음 흡수가 되도록 손끝으로 마사지 해주세요. 사용 후 씻어낼 필요 없이 모두 흡수될 때까지 가볍게 마사지로 마무리하면 된답니다. 풍성한 모발을 지키기 위해 매일 관리하고 있어요. MTS가 부착된 airless 용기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해 마음에 들어요. 헤어라인과 가르마 부분을 꼼꼼하게 관리해줬어요. 꾸준히 사용해보니 머리가 덜 빠지고 두께가 확실히 건강해진 것 같아요. 헤어 볼륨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꾸준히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탈모 앰플 추천합니다.